가시죠 어, 오늘 어디에 오셨습니까? 고향 행주문화재 네, 왔습니다. 벌써 뭐, 36회째라고 하네요. 무엇을 하러 오셨습니까? 어, 공연하러 왔죠. 어, 리허설 잘 하셨습니까? 어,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. 볼트 하시죠? 네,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 이 볼트만 이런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요. 수고하세요. 하세요. 수고해라. 파이팅 수고해라. 화이팅. 선생님께 수고하십시오. 하세요. 수고해요. <indo> <wast Salvador> 네, 수고라 수고해라. 수고해라. 강야 수고해라. 이따 봐. 이어폰 잘 나옵니까 미연씨? 아 너무 좋아요. 만이0 원. 0이 원. 사요사 수고해. 화이팅. 화이팅. 물로리 화이팅. 파이팅 예조 친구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공연장에서 친구들을 만나니까 또 기분이 어떻습니까? 어, 좋 좋아요. 좋좋 좋아요? <laughs> 좋아요. 친구들이 고등학교 동기들입니다. 멋쟁이들. 고등학교 동기들이 제안 보이는 후배들이네요. 그렇죠. 오빠 대학교도 후배잖아요. 그렇죠. 대학교까지도. 맞아요. 김덕수 선생님도 만나 뵙고 <laughs> 저는 중대 저 친구들은 예종 맞아요 내 후배들이에요 벌써 달이 떴어요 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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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달이 떴네요 보이려나? 그럴거야한 몇인분 정도 오늘 분위기 좋네요. 오른쪽 왼쪽이 다 나오네. 당연 당연한 거 아니에요, 언니. 이거 시험하려고. 그걸 미어서 때한 거야. 그러니까. 그러니까. 한쪽만 나올 까봐요 아. <laughs>